코스트코 가성비 꿀템하면 이 다짐육 빼놓을 수 없죠. 저 오늘 다짐육 반으로 뚝 잘라서 고급 식당에서만 먹을 수 있던 라자냐와 밥만 퍼먹어도 맛있는 솥밥 밀키트 두 가지 만들 거예요. 일단 무, 당근, 버섯 납작하게 썰어 준비하고 팬에 올리브오일 두르고 다짐육 넣어 사정없이 볶아줍니다. 중간에 청주 넣어 잡내 싹 날려주고요. 손질해둔 채소 넣고 해물 육수, 간장, 올리고당 넣어서 짭짤하게 장조림처럼 졸여줬어요. 이렇게 팩에 담아두고 냉동실 넣어두면 반찬하기 싫은 날 한 팩씩 꺼내서 냉동 상태 그대로 넣고 밥 짓고 마지막에 올리브오일 한 바퀴 휘리릭 더해 섞어 먹으면 다른 반찬 필요가 없어요. 끝이 아닙니다. 소고기 다짐육 있을 때 라구 안 만들면 진짜 문제 있어요. 양파, 마늘, 샐러리 찹찹 다져서 준비하고 팬에 올리브오일 둘러 볶다가 향긋한 향 올라오면 다짐육 반 잘라놓은 거 넣고 사정없이 또 볶아주세요. 여기에 토마토 페이스트랑 토마토 퓨레 넣고 치킨 스톡, 월계수잎, 파슬리 넣어 30분 이상 푹 끓여주면 그냥 이것만 퍼먹어도 너무 맛있는 라구소스 완성! 이대로 파스타면 위에 올리기만 해도 너무 맛있지만 오늘은 좀 특별하게 라자냐 만들어 볼게요. 전 가지 좋아해서 가지도 슬라이스해서 넣을 거예요. 팬에 라자냐 깔고 라구소스 올리고 치즈, 가지 켜켜이 올려서 마지막에 이래도 되나 싶게 치즈 듬뿍 올려주기. 진짜 이거 고급 양식집에서나 팔고 가격도 어찌나 비싼지 야무지게 쟁여두고 밥하기 싫은 날 꺼내 드세요.